수특라이트 칠 강 사 번 어법 문제 들어갑시다. 자, 이 사 번에서도 핵심적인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형광펜을 쳐놨다. 나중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주제니까 어, 잘 좀 신경을 쓰도록 하고 또 따라가 보자. 몇 년 전에 어, 잭 씨 혼과 제프 미어는 보고했습니다. 결과들을 보고했습니다. 뭐의 결과? 한 설문조사의 결과를. 그런데 그 설문조사는 명사 뒤에 이렇게 수식한 거지. 얘는 당연히 which was가 생략됐겠지. 설문조사가 수행되어진 거니까 피피가 맞잖아. 자, 수행되어진 설문조사. 누구와 함께? 만 삼천 명이 넘는 그 잡지 Psychology Today의 잡지 독자들과 함께 수행되어진 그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보통 이제 연구라든지 설문을 하면 그 결과가 주제인데 일단 보자. 뭐라고 발표하는지. 그들은 보고했습니다. 그 응답자의 팔십구 퍼센트가 애완동물이 있었다고. 언제? 그들이 어렸을 때. Even though, 비록 not all, 그들 모두가 현재 애완동물 소유주는 아니라 할지라도. 자, 여기서 주어는 뭐 not all 부분 부정으로 이제 어, 복수의 부분 부정이니까 당연히 복수겠지. 이것도 문제 없었다. 자, 그러면서 거의 모두가, 거의 구십칠 퍼센트지 믿었습니다. 뭐라고? that 생략돼 있다. 그래놓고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야. It was good. 그게 좋다고. 뭐가? 진주어야. 얘는 의미상의 주어. 아이들이 애완동물 가지는 것이 좋다라고 믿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는 사실 이 글은 이 결과가 실제적으로 주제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왜 이 사람들이 좋다고 하지 하는 이 부분이 바로 주제인 거야. 그래서 나오잖아. 그리고 그 이유, 어떤 인용되어진 이유, 이 압도적인 어떤 지지, 바로 아이들에게 애완동물 제공하는 것에 압도적인 지지를 위하여 인용된 바로 그 이유들은, 자, 뭐에 따르면, 바로 혼과 미어에 따르면 해가지고 얘가 주어니까 당연히 동사는 were. 뭐였다? 바로 that 이하였습니다. That 이하가 뭐지? 그 이유가 그 애완동물들이 즐거움과 동료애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자, 뭐뿐만 아니라 기회뿐만 아니라 뭐에 대한 기회? 어떤 온화함과 그리고 책임감을 배울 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동료애와 그리고 어떤 즐거움을 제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 그래서 throughout the article, 그 기사를 통해 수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예, 예들이 나온다 이거겠지. 그럼 이건 사실 전명구 부사구 앞으로 갖고 도치된 거잖아. 그럼 얘가 이제 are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었다. 자, 수많은 예가 있습니다. 어떤 예? 어떻게 애완동물들이 그들 인간 소유주의 어떤 삶을 풍요롭게 했는지 에 대한 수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 예시지. 자, 뭐로부터? 어떤 휴식을 제공하는 것으로부터, 뭐 스트레스 주는 가정 환경으로부터 휴식을 제공하는 것으로부터 어디까지? From to지. 바로 increasing, 즐거움과 웃음을 증가시키는 것에 이르기까지. 어떤 즐거움과 웃음? 바로 가족 구성원에 의해 공유되는 그러한 즐거움과 웃음을 증가시키는 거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하다라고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이걸 예를 들어서 뭐 주제 문제 나온다고 하면 너무나 쉽고, 그리고 빈칸 문제 나온다고 하면 선생님 생각할 때는 뭐 요 정도 부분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법으로 나온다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 방금 했던 부분들 cited 이렇게 뒤에 수식하는 거. 아, 근데 뭐 어법 나오기에는 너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걸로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이것도 그렇게 크게 매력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